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스타일링 컨텐츠입니다. 우! 오래 기다리셨죠? 쌀쌀해진 이 날씨에 아, 과연 오늘은 또 뭘 입고 출근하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아, 옷 때문에 출근하기 싫다! 이런 분들의 사연이 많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회사 그만둘 수는 없으니까 뭐라도 입고 <laughs> 나가야죠. 출근할 때 꼭 들고 가는 거 뭐죠? 가방! 가방! 맞아요, 여러분, 가방이에요. 그래서 가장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 폴렌느에서 제가 예쁜 가방들을 픽해왔습니다. 폴렌느 가방과 함께하는 타임리스 출근룩 함께 하시죠. 짠! 첫 번째 출근 룩입니다. 지금 이 여성은 조금 연차가 있는 그런 여성이에요. 책임님 정도 되는 것 같고 이분은 약간 패션 관련 일을 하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거나 아니면 패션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아, 노필터 구독자다. 초창기 구독자님이셔가지고 그때부터 옷 입기 만렙을 쌓으신 그런 분으로 추정이 됩니다. 기본템들을 많이 갖췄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브이넥 캐시미어 니트에 약간 브라운 컬러의 기본 슬랙스, 여기에다가 또 살짝 tone on tone 매치로 해서 요 브라운보다는 살짝 그레이기가 도는 그런 재킷을 딱 이렇게 걸쳐줘가지고 약간 걸어다니는 인간 모카무스? 인간 모카무스? 별명이 모카무스이신 분이에요, 회사에서. 제가 매치한 이 폴렌느 가방은 모키라는 모델이에요. 이번에 새롭게 나온 컬러인데 스모키 그린이라고 불리우는 컬러래요. 그리고 이 모키는 핀란드어로 오두막집이라는 뜻이래요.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봐봐, 오두막집이야. 집이야. 분양해요. 내부 구조도 좀 볼까요? 근데 잠금 장치가 사실 좀 감춰져 있는, 그래서 더 우아함이 배가 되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얘를 살짝 내려야 돼요. 지붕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부 구조는 투룸으로 되어 있고요. 작은 주머니가 하나 더 있어서 안에 공간이 훨씬 더 넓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스트랩을 연결하면 어때요? 요즘 또 약간 활동적인 느낌이 나죠? 이건 바로 외근. 전체적으로 근데 이 가방은 정말 timeless로 이 책임님이 나중에 이사님이 될 때까지 이건 계속 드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컬러들도 제가 픽해왔는데 짜잔! 요런 컬러들이 있습니다. 이건 카멜 컬러, 루즈 클레이라고 하는 그런 컬러예요. 다 잘 어울리지 않아요? 모든 컬러가? 뭔가 폴렌느 가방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방이다!
그러지 않아서 사실 어떤 룩에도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폴렌느 매장에 액세서리가 좀 눈에 띄어서 몇 개 좀 픽해왔어요. 짠! 이어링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살짝 이렇게 꼬임이 있는 듯한 굉장히 대담하지만 또 데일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살짝 보일 듯 말 듯. 그리고 necklace도 약간 두 개를 한 듯 하나를 한 듯. 이 목걸이 이름은 더블 체인 목걸이래요. 그래서 출근할 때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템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짜잔! bracelet도 이렇게 있습니다. 거친 면과 또 매끈한 면으로 이렇게 같이 되어 있어서 자연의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 그죠?
암석의 질감을 묘사한 컬렉션이에요.
아하, 그렇네. 가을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옷이 트렌치 코트잖아요. 얇은 이 트렌치 코트를 입을 수 있는 이 계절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짜잔! 이렇게 트렌치 코트를 입어봤습니다. 근데 트렌치 코트 하면 좀 쓸쓸해 보이고 좀 그러잖아. 근데 얘는 안에 컬러도 좀 밝게 상큼하게 그렇게 연출을 했고, 지금 이분은 어느 직장을 다닐 것 같아요? 이분은 좀 자유로운 직장이야. 약간 인테리어 회사를 다니시는 분이세요.
약간 대리 정도 느낌일 것 같아요.
대리요. 아, 근데 이분은 대학원까지 공부를 좀 오래 하셔가지고 평사원이에요. 신입사원 느낌 좀 나지 않아요? 멋내고 온 듯한? 아, 기분 좋게 출근하고 이 사무실의 어떤 약간 분위기 메이커 같은 그런 느낌. 모든 사람들이 내 옆에 있고 싶어하는 그런 사원들 있잖아요. 없어요? 그런 사원들 없어요? 짠! 이 사원은 폴렌느의 심이라는 가방을 들었습니다. 얘는 이번 신상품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심 가방은 설명해드릴 필요가 없을 만큼 많은 사랑을 받은 폴렌느의 대표적인 가방인데, 이번에 새롭게 이 캔버스와 가죽으로 이 컬러 조합으로 나왔더라고요. 에크루 컬러의 까만 색깔 가죽으로 요렇게. 그리고 보면은 요 스티치가 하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이 가방 자체가 젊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죠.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양갈래 머리를 했어요. 기존의 심을 좀 보여드리면 이 가방도 있어요. 얘는 심 오리지널이에요. 보시면 얘는 여기가 접혀 있어가지고 짜잔! 열리기도 하고, 열려서 자기 몸을 이렇게 크게도 만들었다가 또 이렇게 작게도 만들어서 때에 따라서 자기 몸을 바꿔줘요. 얘는 근데 그 기능이 없어. 이 컬러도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뭔가 무게감이 좀 있어지죠? 이 사원은 어떤 가방을 메고 출근했을까요?
짠! 이분은 어느 회사에 다니는 그런 분일까요?
이분은 약간 글을 좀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출판사.
출판사! 아! 맞아요. 그런 느낌이 좀 있죠. 글을 좀 가까이 할 것 같고 교양 있으실 것 같고. 저는 출판사의 대표입니다.
그리고 학교로 강의도 나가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겸임 교수 중이에요. 교양 과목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요. 네, 취미로 바이올린하고 성인 바이올린 하고 있어요. 그렇게 좀 우아한 그런 룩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이 컬러가 주는 그 느낌 있죠. 이 카멜 컬러가 주는 따뜻해 보이고 좀 다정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베이지와 카멜 컬러로 톤을 좀 이렇게 맞춰줬고요. 하의는 카키빛이 도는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방은 짜잔! 얘는 그 폴렌느의 정말 그 steady and 베스트셀러죠. 누메로 뇌프라는 가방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요 니트 버전이 나왔어요. 겨울에도 따뜻할 것 같은 느낌을 이렇게 주잖아요. 그리고 이 짜임이 너무 예뻐. 니트도 그냥 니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사실 뭘 많이 넣지 않아도 그냥 가지고 다니고 싶은 약간 브로치 같은 느낌이지 않아? 이런 우아한 룩에 그냥 뭐 우아한 가방 들으면 아, 그냥 우아한 사람인가 보다 하는데, 이런 또 우아한 룩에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가방을 딱 들어주니까 이 룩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어머, 안에도 너무 예뻐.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 그리고 이렇게 들면 뭔가 그냥 feminine하게 들 수도 있는데요. 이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까보다는 훨씬 더 캐주얼한 느낌이 됐죠. 약간 이렇게 크로스로 매도 돼요. 크로스로 매니까 되게 또 젊어 보이죠. 아, 누메로는 넘버라는 뜻이고 neuf는 9라는 뜻이래요. 넘버 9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또 생활 불어도 해볼 수 있는 거죠.
불어 교양 교수님이시구나.
맞아요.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짜잔! 어떤 직장에 다니는 사람일까요? 이분은 유니폼이 있는 분이에요. 의사 선생님이에요. 진료를 보고 할 때는 병원 옷을 입거든요. 얘는 사실 그냥 출퇴근용으로 입는 거고, 데이트 약속이 있어가지고 옷을 좀 러블리하게 그렇게 좀 입어봤어요. 이 룩도 뭔가 timeless한 그런 룩이잖아요. 이번 가을에 이런 체크 셔츠 같은 것들에 눈이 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체크 셔츠를 이너로 이렇게 입어줬고요. 이 체크 셔츠에다가 그레이 컬러의 H라인 스커트를 이렇게 입어줬어요. 이분은 보폭이 좀 넓은 편이어가지고 슬릿을 좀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 위에는 스웨터를 이렇게 딱 입어서 좀 따뜻하게 그렇게 연출을 했고, 전체적으로 컬러가 그레이와 버건디, 뭔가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가을 여성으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이 의사 선생님은 폴렌느의 솔레백을 맸어요. 조약돌로 되어 있는 것 같잖아요. 이게 약간 조약돌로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것 같은 그런 가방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얘가 조약돌이 아닙니다. 가죽이래요. 이 가방을 만들고 남은 짜투리 가죽으로 그것을 돌처럼 만든 거예요. 근데 저도 사실 믿기지 않거든요. 어떻게 가죽으로 이렇게 만들었지? 그리고 여기에는 안에 이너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가방만으로도 포인트가 딱 되어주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에보니 컬러를 들었고요. 블랙 컬러도 이렇게 있습니다. 둘 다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그 폴렌느 관계자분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로는 편집장님들이나 스타일리스트 분들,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호응이 좋았던 그런 가방이라고 해요. 근데 이게 가방만으로도 포인트가 돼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진료를 일단 마쳐야 돼가지고요. 더는 길게 얘기를 못해요. 환자분들이 기다리셔가지고요.
어떤 진료 보세요?
아픈 곳을 치료해요. 네. 짜잔! 이번 직장인은 홍보대행사에 다니는, 이분은 거의 지금 실세예요. 홍보대행사에. 이 사람은 직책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모르겠죠. 정말 모르겠죠. 다 가능한 룩이어서, 그쵸? 평사원부터 대표까지 모두가 가능한 그런 룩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그 홍보대행사 다니다 보니까 젊은 감각을 또 유지해야 돼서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를 입었어요. 여기에다가 모직 재킷을 딱 걸치고 이렇게 해서 완전 기본 중에 기본템으로만 그렇게 입었거든요. 굉장히 깔끔하죠? 사실은 제가 이 직장에서 별명이 켄달 제너예요. 근데 켄달 제너 같지 않아? 약간 켄달 제너가 이런 룩을 요새 많이 입더라고요. 이 홍보대행사 켄달 제너는요, 누메로 디스라는 가방을 매치했습니다. 아까 그 교수님한테 들었죠? 누메로가 뭐라 그랬어요? 숫자, 맞아요. 그럼 this는 몇 번일까요? This는 여러분한테만 알려주는 거예요. 10이에요. <laughs> 숫자 10이라는 의미를 담은 그런 가방입니다. 저는 이제 이 가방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컬러 이름이 다크 체리라고 해요. 그리고 약간 보면 승마할 때 어떤 그런 안장 뭐 이런 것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만듦새가 굉장히 탄탄해요. 짠! 이렇게 열면 안에는 약간 스웨이드 재질로 고급스럽게 그렇게 연출이 되어 있는, 얘는 뭐 요렇게도 멜 수가 있고 추가로 스트랩이 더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길게 해서 크로스로 연출도 가능한 굉장히 활동성이 좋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을 맸을 때 몸에 붙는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거추장스럽지 않게 되게 활동적인 분들한테 추천하는 그런 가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타임리스 출근룩 5가지를 폴렌느 가방과 함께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출근을 미룰 이유가 없습니다. 옷이 없어서 출근을 못한다, 이런 핑계는 이젠 안 돼요. 사실 저희가 작년에 폴렌느랑 컨텐츠를 하면서 저의 사비로 폴렌느 가방을 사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폴렌느 삼행시였죠. 그래서 정말 기가 막힌 삼행시를 지으신 분에게 고심고심 끝에 선정을 해서 그분에게 이제 선물 드리겠다고 공고를 냈는데 그분이 10개월째 답이 없으셔가지고 저희가 이 가방을 어떻게 할까, 그냥 내가 가져버릴까? 사실 그런 나쁜 마음도 좀 먹었었어요. 그러나 구독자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저희가 10개월 동안 잘 보관하고 있다가 폴렌느가 또 연락을 주셨을 때 구독자 이벤트를 다시 진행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심미니이고요. 없어서 못 사는 가방이에요. 아, 여기도 너무 잘 어울리잖아. 없었던 걸로 할까요? 이 심미니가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새롭게 다시 이벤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폴렌느 삼행시. 폴렌느 삼행시 재미있게 지어주시는 분들 중에 한 분만을 뽑아서 심미니 카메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 대학병원에 근무하는 의사 선생님. 아, 슬기로운 의사생활 거기에 나오는 그 모델이에요.
드라마 좀 줄이셔야겠다.